아, 비가 오니까 더 운치가 있네. 아씨, 못 파는 거야. 아, 네. 더 운치가 있습니다. 오카야 캐주얼 다이닝 오마카세. 노랭에도 오카야라고 붙어있네요. 오씨, 열어볼게요. 미는 거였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예약 한참 전에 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비가 갑자기 오네.
네, 소라게인가 봐요. 한 15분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경문아. 안녕. 안녕. 네.
식사하시기 전에 기본 안주 오토시 먼저 준비해 드릴 건데요.
네.
오늘은 밑에는 궁채랑 위에는 이제 오징어 찜을 올려놨는데 양념장 같이 있으니까 비벼서 한번 드시고 마지막으로 토마토로 입가심 하시면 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또 만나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또 오징어 킬러거든요.
밸런스가 되게 좋아요.
맛있다.
저희가 전체 요리는 회가 바로 이제 나올 거라서 간이 안 세고 부드럽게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거.
가볍게.
드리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드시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도 좀 해드릴 건데요.
네.
저희 가게는 기본적으로 숙성회 전문점이어서 생선들을 7일에서 최대는 15일까지 숙성을 시키는데 이제 올라온 감칠맛을 제대로 즐기려면 와사비를 간장에 푸시는 것보다는 회 위에 따로 덜어서 간장은 따로 찍어 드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이거 다 드시면 구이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회를 다 드시기 5분 전에만 저희 불러주시면 구이도 또 바로바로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드시다가 필요한 거 있으시면 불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우와. 말씀을 하고 보셔야지.
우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 무슨 쇼야?
퍼포먼스도 또 있어야 되니까.
필요하지.
네.
이야.
이렇게 하면 일단 다 와 한번 하고 시작해요.
그럼, 그렇지, 그렇지.
네. 사람들이 찍을 만한 요소들도 꼭 만들어줘야겠더라고요.
이야.
네.
그럼요, 물론이죠.
S 코스라고 하고요.
네.
최고급 코스만 나온 거예요. 이게 55,000원이고요.
오. 아하.
1인당 55,000원인데 아까 기본 안주, 회, 그다음에 구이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S 코스에서 특징은
음? 네.
참치가 오도로 주도로까지 다 나온다라는 거.
아, 그러네.
보통 일반 횟집 가면 회만 팔지 참치는 안 팔아.
야,
또 참치 파는 데는 회를 안 팔아. 근데 제가 참치랑 회를 둘 다 좋아해서 어이씨, 둘 다 먹고 싶은데 왜 안 팔아?
저랑 비슷하네.
그런데 이자카야 가면 오도로까지는 안 팔고 약감이나 이렇게 좀 저렴한 것들은 팔아요. 근데 이제 두 개 다 먹고 싶은데 어떻게 해? 그래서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다 집어넣은 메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자기가 좋아해가지고 주문했구나.
<laughs> 네, 흰살 생선이 가장 맛이 미미하기 때문에 먼저 드시고 색깔이 진한 순서대로 올라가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색깔이 진할수록 맛이 진해지거든요. 흰살 생선은 맛이 미묘해요.
음, 음.
약해. 그래서 후라이드 치킨이라고 보시면 되고, 빨간색이나 이렇게 연어나 이런 거는 맛이 강해요.
아,
양념치킨이라고 보면 돼요.
아하.
양념치킨을 먹고 후라이드 먹으면 맛이 잘 안 느껴지니까 후라이드 먹고 양념으로 넘어가라는 뜻이긴 한데 저는 그렇게 설명 안 해요.
그렇구나. 그럼.
배부르면 다 맛이 없어요.
<laughs> 그치.
그래서 맛있는 거부터 드세요.
그래, 나도 똑같아. 그래서 참치 가면 일단 흰 거부터, 뱃살부터, 오도로 등등 좋은 거부터 달라 그래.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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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도로
맛있는 거부터. 나중에
맛있는 것부터 먹어야
배
가면 배불러서 다
돼요.
차서 좋은 거 나오면
질리거든.
맞아요. 맞아요.
뭐해.
맞아요.
맞아.
맛있는 거부터. 그러면은 제일 맛있는 게 뭐냐? 주관적이긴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응.
단새우.
오도로 주도로
자기는 오도로지 뭐.
오대로,
진짜 맛있고요.
아, 나도 오도로 나 너무 좋아하지.
오대로 주도로.
네.
저는 우니.
그 다음에 여기 뭐냐, 단새우.
참치 너무 좋아하지. 단새우.
단새우.
단새우 좋죠. 달지 진짜.
네. 그리고 지금 민어도 아직은 굉장히 맛있어요.
아, 민어.
민어, 민어. 민어, 민어.
그 다음에 여기 우니도 제가 직접 가서 저기
우니.
어딜 가서요?
노량진 시장 가서 하나씩 먹어보고 사와요.
진짜?
왜 그러냐면, 네, 이것만.
유독 저것만? 왜요?
아니, 간 김에 다른 것도 다 사는데 이거는 이 한 팩에서도 여기랑 여기랑 맛이 달라요.
응.
어.
그래서 그냥 시키면 그것마저도 못하니까 가서 한 팩 뜯어가지고 귀퉁이라도 먹어보고, 가서 먹어보고 사서도 와가지고 비릴 수도 있고 짤 수도 있고 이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니만큼은 일류 셰프들도 어려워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 우니가 다루기가 되게 힘들어.
저희 아침마다 한 팩 뜯어서 다 맛보고 이렇게 조금씩 맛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물은 그렇습니다.
그래. 이게 생물이라 진짜 쉽지 않은 거야.
메카도로라고 하는 건요, 이제 메카라고 하는 종류고, 도로라는 거는 배라는 얘기예요.
아, 그쵸. 응. 새조개.
이제 한 9월, 10월 넘어가면은 못 먹어요. 지금 너무 맛있고 식감도 너무 좋고 너무 자랑할 만큼 하나하나 하나가 맛이 다 달라서 이게
아, 지금 철이구나. 으로.
음.
또 매력이 있는.
그러게, 맞다. 그렇지. 야, 광어.
기본 7일 이상을 숙성을 시켜요.
네.
생선의 종류에 따라서 15일까지. 근데 장담하건대 7일 이상? 아니 4일, 3, 4일 이상 숙성하는 데는 우리나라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 생각이 아니라 거의 조사를 해봤을 때 5군데도 안 될 거예요.
왜? 맛있으면 다른 데도 숙성시키지 왜 숙성 안 시키지?
주문 때문에?
그렇게 기술이 없어요.
어,
아, 그 별도의 기술이 있어요?
<laughs> 왜냐면 네네네.
아, 그냥 숙성하면 되는 게 아니라?
숙성의 기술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 이제 회가 다들 어렵다고 얘기하고 하잖아요.
아.
근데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면 회를 그래도 한 점 먹고 시작하죠.
그러니까. 아씨, 먹자.
<laughs> 일단
네.
먹자, 먹자.
먹고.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저는 오도로부터 먹겠습니다.
저도요.
맛있는 거.
저도 오도록.
와사비도 각자 조금씩 가져가시고요.
먹어, 경문아. 아, 이거.
5만 원대에서도 그냥 한 점 정도는 먹자.
음, 음, 너무 맛있어.
맛있지. 맛있다 마다지.
네.
말할 필요가 없지.
와. 그러면 제 거랑 남의 거랑 상관없이 그냥 맛있으면 맛있는 거지. 저는 이제 먹고서 맛이 없는 거는 이제 매니저 불러요.
진짜 맛있다.
야, 이거 안 좋다.
진짜 맛있다.
사진
바꿔 한번 드셔보시죠.
당연하지. 안 들려, 안 들려.
이제 거기 이제 프라이팬 만드는 회장님인데,
나 솔직히 여기 다 그냥 오도로만 있었으면 좋겠어.
아, 참치 새우 좋아하시는.
<laughs> 아직 안 먹어봐서 그런 거지, 다른 거를.
근데 이걸 좋아하시는 이유가
아니, 참치 나 워낙 좋아해.
아,
살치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마블링이나 기름진 거 좋아하시면
그래, 그렇지. 맞아, 기름진 거 좋아하지. 뱃살 이런 거. 살찌는 거 좋아하지.
음,
맞아, 맞아. 광어도 엄청 좋아하지.
그냥 우리 한국 횟집에서 먹는 그 식감하고 다르게 되게 부드러울 거예요.
크지가 않네요.
야, 광어 두툼해서 좋다.
왜 회도 써는 두께가
진짜로.
맞아요.
다 달라요.
진짜 중요해요.
예. 숙성에는 두껍게 썰어도 부드러워서 넘기기가 좋아요.
엄청 부드럽다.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그냥 드셔. 딱.
쉴 새 없어.
오랜만에 같이 책 사야 원고 내야 돼가지고.
야, 단새우도 이거 생각보다 긴데 얘?
네.
네, 자.
아우.
잘 몰라요, 사람들이. 이렇게 돼.
네.
요게 더 신선해 보임.
음, 음, 음.
황금색 좋네.
아, 온유 좋네요.
좋다. 성게 너무 맛있다.
근데 나는 오카야가 되게 만족도가 좋은 게,
이게 새로 처음처럼 진로.
질러. 첫 번째 목표는 새로 찾기, 두 번째 목표는 다 맞추기.
근데 이거를 잘 못 맞춰?
못 맞춰요.
아, 못 맞춰. 근데 이제 먹다 보면 모르겠어, 솔직히.
어?
다시 나도. 야, 저 거꾸로 먹어야겠다.
제가 드신 입장에서
어우, 씨, 얘가 새로 같은데 또?
팁을 드리면은 조금 먹고는 절대 못 맞춰요.
잠깐만 있어봐. 야, 먹을수록 똑같아져.
그러니까 술을 먹으면 간을 보아야 되는 다른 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전복은 좀 달라요?
다르다기보다는 다른 횟집에서는 이렇게 안 내죠. 절대로.
이렇게 안 된다는 건 뭐예요?
다 삶아서 그 게우 소스라고 해서 게 내장에다가 이렇게 해서 내요.
모양이?
오마카세라는 대부분은.
이거 삶은 거예요?
아니요, 생입니다. 저는 이게 더 좋아요. 참기름장 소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그러니까 제가 해산물 엄청 좋아하거든. 왜?
네? 감사합니다. 이거 찐이에요. 딱 드시고 이렇게.
재료가 엄청 신선하다. 아, 코스가 다 끝난 게 아니구나, 오마카세가.
네, 네.
아, 그럼요. 이거 끝나고 또 있는데요?
또 있어요? 대박이네. 저 게껍데기네?
이거 미쳤습니다. 카니미소.
아, 원래 저기 우리 동경에 가면 또 게껍데기 또 환장하지.
야, 버섯은 통으로 구워서 저번에 아구에서 드신 것처럼 제가 해드릴 거고요. 해산물 먼저 드시고 그다음에 육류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아, 이거 끝나면 또 고기가 나와?
아닙니다. 여기에 육류가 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왜냐면은 해산물이 아무래도 육류보다는 맛이 연하다 보니까 해산물을 먼저 드시고 그 다음에 육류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갑자기 사장님 모드로 나타났는데?
네, 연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살이 부드럽고 연해서 지금 벌써 덜러붙고 찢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먼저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게 찢어지고 들러붙고 막 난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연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직접 해드리고요.
그리고 연어는 보통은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 냄새가 나기 시작하고 비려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만 보통 구이로 써요. 근데 저희는 이거 아까 썼던 횟감을 구이로 하기 때문에
아, 신선한 재료로 구이를 한다.
그럼 그 다른 데서 먹던 구이랑 완전 다른 맛이 나요.
아하.
희한해요 또.
아.
그걸 다 테스팅하고 나서 저희가 한 거라서 한번 또 드셔보시고, 그리고 오징어를 또 구워 먹는 거를 저희가 좀 구성을 좀 해놨습니다. 근데 이게
야, 오징어구이 맛있겠다.
그 물론 또
야, 이렇게 화로에다가 오징어구이를 구워 먹는 거 난 처음인데?
없죠. 잘 없죠.
그렇죠.
없지?
그렇지.
거의 없죠. 저도 지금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없지, 없지.
그래서 저희는 다른 집에서 못 먹는 거를 좀 하고 싶어요. 왜냐? 그래야 저희 집에 올 만한 이유가 생기니까.
음, 음.
술을 드시는 분은 식사를 안 하시는 분들이 또 막 엄청 많아요. 근데 식사까지 포함을 해서 이걸 만들어 버리면 가격이 또 높아져.
맞아요. 음,
그럴 수 있지.
네, 그래서 저는 항상 말했듯이 오마카세도 데일리로 먹을 수 있게 지나가다가 3, 4만 원이 먹을 수 있고 5만 원이면 오늘 좀 좋은 자리에 먹을 수 있는데 내가 먹기 싫은 밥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데 거기 6만 원, 7만 원 올라가 버리면 싫어서 그냥 그거는 옵션으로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식사는 그냥 따로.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본인이 좋아하는 스타일을 구성을 해놨으니, 특히 술꾼이 좋아하는,
네.
술꾼이 좋아하는 가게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고기와 해산물 좋아하는 술꾼이
솔직히 말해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구성을 했으니 얼마나 잘했을 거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믿을만하네.
저는 술 먹을 때 밥 잘 안 먹거든요.
<laughs> 술꾼이 봤을 때 믿을만하네.
찐 고객, 찐 고객.
술 먹었을 때 배 차면 술이 안 들어가거든요.
본인이 타겟.
그럼. 오, 그래서 술꾼들은 저녁에 술 먹을 때 밥을 안 먹지.
맞아요, 맞아요.
집에 갈 때 먹어요.
저도 그래요.
그치?
<laughs>
이런 거야. 집에 갈 때 특히 짜장면 같은 거 먹고 가요.
저도.
짜장면, 피맥, 이거 탄수화물이 들어가.
설렁탕이나 뭐 이런 거. 그래.
이거 횟감 연어구이입니다. 근데 소금을 찍어 드세요.
확실히 맛있네.
음,
맛있네.
음, 너무 맛있어요. 와.
와, 좋다.
오징어 최고지는
새우를 다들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근데 까는 거를 엄청 싫어해.
싫어하지.
근데 그걸 누가 까느냐?
남자까지.
그렇죠.
그런데 아, 잘 까지는구만.
이런데 누가 데리고 와? 남자가 데리고 와. 아니, 다 이미 손질을 해놨어, 이미 이렇게.
그냥 손질을 해놨어.
아, 야.
근데 여기 와서 남자가 막 이렇게 하고 손에 냄새 배고 이거 너무 싫잖아. 그래서 그냥 손질을 이미 딱 해놔가지고 이렇게 딱 끝.
야, 이거 좋네.
응.
이야.
근데 얘기 안 하면 모르는 거 아닌가요, 이건?
어?
손으로 깔라고.
설명해주겠지.
아.
모든 직원이 다 해줘. 새우는 아무것도 찍지 않아도 돼요, 형님.
굳이 해산물에 국한되지 않고.
북한데 꼬치집에도 오마카세가 있잖아. 튀김집에도 오마카세가 있고. 이 오마카세라는 단어가
사장 마음대로 주는 게 오마카세니까.
이모카세, 이모카세.
뭐든.
우리나라에 초밥에 국한돼 있고 막 이런 게 싫은 거야. 우리 집은 그런 거 없어. 그냥 맛있는 거 알아서 내가 다 차려줄게.
술꾼이 메뉴를 만들었으니 뭐.
근데 이게 제일 마지막에 먹는 이유가 드시면 알 거예요. 짭짤해. 감칠맛이 좋아. 그죠?
좋네. 맛있다.
근데 이거를 처음에 먹으면 안 된다니까? 끝판왕 끝에 먹어야 돼.
맛있다.
이것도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
왜?
왜냐면은
이거 뻔한 메뉴잖아.
치즈버터 가리비가 있어요. 근데 거의 다 월미도 가보시면 알겠지만 초장에다가 이렇게 해서 줘요. 가리비 그거를.
만 단품으로 팔아도 주겠어요.
있어.
아, 진짜요?
추가 메뉴 있어. 아니 여기 있는 메뉴 모든 게 다 단품으로 추가할 수가 있어.
어. 아.
아, 드셔보시면 알아요. 왜 소주 안주인지.
오케이, 오케이. 한 잔 먹고.
네, 그럼 제가 한번 입으로 드리겠습니다. 뜨거워요, 형님.
<laughs>
뜨겁습니다.
맛있네.
음. 음.
맛있다.
죽이죠. 근데 이것도 더 없어요. 딱 한 점이라니까요.
맛있다.
우리 모든 메뉴가 딱 한 점.
맛있다.
초장 없어도 이 정도 맛이 나오고.
맛있어.
근데 이거는 진짜 여자들이 원하는 그런 과음한다.
마지막은 형님한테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보통 여자분들한테 드려요.
야, 이게 진짠데.
네.
이거 수저로 긁어 먹는 거거든요.
이게 진짠데.
진짜죠. 대박이죠.
내용이 있는데 그냥 저희끼리니까 네, 게 내장 진짜 내장이에요.
내장이네?
진짜 내장입니다.
근데 게 내장을 제가 되게 싫어하거든요.
아, 뭔 소리야.
근데 내장 자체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와, 근데 이거는 너무
천상의 맛이지. <laughs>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손님들을 위한 게 아니라 정말 제가
닭목살까지.
종합 선물 세트.
너무 좋아하는 진짜 오마카세예요.
종합 선물 세트.
야, 일본에 있는 것 같아.
주인장이 좋아하는 진짜 오마카세.
야, 그런 맛이 있거든? 일본에 있는 그 느낌이 있거든?
에.
이제 매출은 걔가 녹진한 거 한데, 녹진하긴 한데 일본에서 먹었었던 그 좀 짜고 좀 센 것들 있잖아요. 그걸 중화시키려고 이제 좀 한 건데
야, 이거는 뭐야? 아니
아, 진짜
너무 많이 하면은 완숙이 돼요. 그 노른자가 들어가서.
꽃게다가 굳이 왜 계란을 생각을 했지?
그러니까
더 녹진해지라고 한 거구나.
원래 일본에서 이렇게 먹어요?
드셔보시면 압니다.
거기다가 이거에다 뭘 찍어 먹으라고?
요거요.
이게 뭐야?
형님 아까 네.
아, 게살을 찍어 먹어라.
찍어 먹어도 되는데 진짜 저희 이렇게 해서 계속 얹어서. 정말 죄송하긴 한데 다른 데서 못 먹어본 맛입니다.
와,
진짜 못 먹어본 맛입니다.
저는 이거 세트 나왔을 때 이걸 기다렸습니다.
진짜 개맛이네.
태어나서 제가 이거 처음 만들어봤는데 저도 다른 데 가서 못 먹어본 맛이에요.
야, 이거는 환상인데?
와, 와, 진짜 맛있어.
아니 이거는 칭찬 좀 받아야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이건 다른 데 없는 맛인데? 다른 데 없는 메뉴인데?
달달하고.
아니 그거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내
아이스크림도 만들어요.
아스크림 만든다고?
아, 네. 왠지 알아요?
뭐하는 짓이야? <laughs>
오마카세가 기성품 쓴다 그러면은 욕 먹어요, 우리나라에서는.
근데 이거 이 가격으로 강남에선 불가능하다.
올리면 되죠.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예요. 제 가게 와서 먹었는데 맛있네 하면 된 거예요.
아이스크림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이스크림 맛있다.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아까 옆에 거 제가 썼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여기는 점점 사람이 찬다.
2차 집 있다 보니까. 근데 원래 저번 주까지는 5시 반부터 바글바글 했어요.